안녕하세요 지스님, 방송 잘 보고 있습니다. 리세계로 라이덴 카즈하 들고 3.0 가무 복각대 시작한 56렙 응애입니다. 3.0 가무? 가무 떼면은 지금 57이 넘어야 되는데? 왜 이렇게 레벨이 낮아요? 뭐야? 아이 또 잘못 적어놨네 씨. 똑바로 안 적어? 어? 아니 이씨. 가무 복각대 시작한 57렙 뉴비입니다. 우연히 지스님 유튜브보다 방송 타고 구독하게 됐습니다. 매일 아침 저녁으로 상담글 보면서 저도 문득 평가받고 싶어서 어떻게 잘하고 있나 점검받고 싶어서 이렇게 글 남깁니다. 무과금러는 아니고 필수다 싶은 캐릭이다 싶으면 성능 나올 정도로 과금하는 편입니다. 왜 적었어 무과금러는? 그러면은 약수의 1돌인 것만 봐도 무과금러 아닌 건 알아요. 방금 내가 이거 하면서 필드 나와있는데 이 무기가 이미 뒤에 등 뒤에서 반짝거리거든요. 시작하자마자. 무과금이 약수를 어떻게 노려 1돌에 보통 3.0에 시작해서 초반에 융해가무로 시작해서 이제 라이덴을 거쳐 나이다도 어느정도 해놓고 이제 기치 좀 더 보완할까 생각 중입니다. 나선비경 36별 하고 싶은데 어느 덱으로 가는 게 제가 가진 캐릭터 최고의 효율을 가질까요? 한마디로 제 캐릭풀 대장 덱을 알고 싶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라행향배, 라사카베, 라야카베, 라사카베, 라사카베는 왜 두 번을 적었어? 등 있고, 이 파티는 닐나야코, 닐루 나이다, 야란, 코코미, 나이다, 야란. 왜 산물덱이야? 산물덱 별로 안 좋다니까? 그냥 이풀 이물을 쓰거나 하는 게 제일 좋은데 감나행시 고민 중입니다. 그 외에 좋은 추천 방향이 있나 몰라서 지스님 추천은 캐릭 위주로 spec up 중입니다. 이것저것 하다보니 가지수는 많아지는 것 같아 주력 덱으로 36별 꾸준히 나올 수 있는 덱을 알고 싶네요. 당장 제 계정에 무기 왕관 spec up 보완해야 될 것 좀 알아주시고요. 36별 try 해주시면 더 감사하겠습니다. 싫어요. 이미 돼 있잖아요. 어? 뭘 try를 해. 이미 돼 있는데. 언제 적어놓은 거예요? 이거 도대체 상담 내용. 이번 나서는 풀별이 안 될 수가 없어. 너무 쉽거든. 어? 5성이 갖춰져 있으면 쉬워 그냥. 일로 와봐요. 사이노랑 알하이탐이랑 쎄쎄쎄하고 아야토랑도 쎄쎄쎄하고 타이나리도 쎄쎄쎄하고 아주 그냥 넷이 모여가지고 훌라후프 돌고 잘하는 짓이다 아주 그냥. 어? 뭐 이 뭐 결계 같은 겁니까? 그 남캐 5성은 뭐 결계 같은 게 갖춰져 있어서 어? 인권 같은 이런 애들 아니면 그 40레벨 못 벗어나는 결계 같은 거 쳐놨어요? 결계냐고. 아니 뭐 이거 씨, 그 뭐 인도 뭐 카스트 제도인가 그거냐? 어? 최하층 뭐 그런 거냐? 뭔 또 개똥덱이야 이거는. 누가 발사대하게 되게 원리를 아예 이해를 못하는 것 같은데 나행시 덱에? 가무 잘못 적었어요. 종나행시에요. 아니 좀 내기 전에 좀 한번 좀 읽어보지. 자기가 쓴 거. 어? 이건 뭔 덱이야. 그냥 여기다 그냥 야란이나 넣고 써. 이게 좀 애매한 느낌이 있긴 해요. 솔직히 지금 행자나 콜레이 같은 거 키우라고 하기엔 좀 그렇거든.
솔직히 제일 무난한 거는 그냥 이건데, 요요. 그래야 뭐 산물덱도 쓸 순 있지. 닐로 쪽은 뭐 어차피 대충 키워도 웬만하면 밥값을 해요. 웬만하면. 그럼 본주님이 막히는 경우가 어떤 경우일까 생각을 해보면은, 어디 보자. 저번 나선이 얼음 그거 사도였지. 자, 얼음사도 나오면은 바로 숨이 턱턱 막히는 구간인 것 같은데요. 얼음이 전후반부에 다 배치돼 있으면은 얘도 얼음 카운터랑 똑같거든요. 이게 둘이. 불 캐릭터 하나쯤은 있는 게 좋긴 했었을 텐데. 불 캐릭터 도대체 왜 들고 온 거예요? 이거 4개 다. 어? 3개 그래. 3개. 얘네들 같은 경우에는 얘네들도 카운터를 맞긴 하는데, 아니 야에미코까지 들고 온 플랜까진 이해를 하겠는데 왜 불이 하나도 없어? 호두를 차라리 들고 오지 그랬어요. 2개 자르고 뭐 이런 거 2개를 자르든가, 이렇게 2개를 자르든가, 이렇게 자르든가, 이렇게 자르든가, 어? 2개 자르고 그냥 호두 1도를 들고 오지 그랬어. 그것 빼고는 솔직히 상성 맞을 일이 없는 것 같은데. 무난한 덱을 쓴다고 하면은 알나행시지. 일단 알나행시. 알나행시 같은 거 무난하고, 그 다음에 사나행시도 무난해요. 사나행시는 좀 더 얼음에 특화돼 있어요. 좀 더 얼음을 좀 더 잘 잡아요. 얼음 쉴드 계통한테 좀 강한 편이거든요. 그래도 번개라서. 필요한 것만 돌파 뚫는다며요. 성능 나오면은. 이우준님! 필수 캐릭이나 성능 나올 정도로 과금한다며. 얘는 2돌까지만 하면 성능 100% 이상 150% 나오는데 뭔 풀돌이야 벌써. 잘하는 짓이다. 남캐 삼형제는 별자리 한 개도 안 뚫려있네. 한 개도 아주 그냥. 그래 뭐 얘네들이야 뭐 별자리 없어도 잘 쓰니까 그렇다 치는데 나이다를 풀돌을 해버렸네. 나이다 풀돌이면 딜이 더 여유롭거든요. 광역딜은 나이다가 하면 되니까. 이거 같은 경우에는 촉진 바르면서 만개 쓰는 건데 야에미코가 많이 나와야 돼요. 야에미코가 만개 발사 그거 하는 거거든요. 평타 법구 이제 발려가지고. 라사카베는 막히는 구간이 와요. 그래서 되도록이면은 라이덴 국조계통을 쓰는 게 좋은데, 그래도 얘가 풀돌 하나밖에 없는 거라 그래도 나는 메인 딜러 있는 게 좋아 보이는데, 좀 사이클이 짧은 애가 좋겠다. 오히려 본주님은 알하이탐보다는 얘가 더 나을 수도 있겠다. 얘 아야토가. 왜냐면 알하이탐은 좀 딜타임이 길거든요. 근데 얘는 딜타임이 되게 짧아요. 끊어치기도 가능하고 해가지고 얘가 나을 것 같기도 하고. 알하이탐이 원소도 채워주니까 알하이탐이 낫나? 불사도 쉽게 잡는다고 하면 이런 것도 괜찮은 것 같긴 한데, 닐로를 반드시 써야 되는 경우는 뭐 그냥 닐로 쓰면 될 거고, 타이나리는 명함이라 별로 권장하고 싶진 않은데 타이나리도 괜찮지. 이렇게 써도 되고 저렇게 써도 되는데 골라야지 뭐. 역해만은 이쪽도 괜찮지, 이쪽도 괜찮고 뭘 쓰든 괜찮은데 호마가 있는데 왜 호두 1도를 안 한 거야 도대체. 애들 키워놓은 것 좀 볼게요. 일단 전반적으로 이거 뭐 좀 키워놓은 걸 좀 봐야지 알겠다. 6돌은 풀원피가 센 건 더 세다는데 그래요. 일단 이거 낀다고 칩시다. 근데 왜 이렇게 유물이 적어?
63, 18, 63에 160, 132. 오케이. 크시 그러면 10% 자르고. 어디 보자. 122? 그래도 좋아. 원주님 이거 악단 갈아서 만든 거죠? 요거 말이 안 되는데? 성유물 개수가 이렇게 적는 게 불가능해요. 불가능. 근데 야란 스탯이 이렇게 좋은 거는 이것도 말이 안 돼요. 어? 지금 원충이 168인 거거든요? 시크시포스 감안하면. 아, 이 크시 좀 빼자. 안 되겠다. 이거 헷갈려 죽겠다. 네, 갈갈이 하다 보니. 뭐라고 했지? 방송을 잘 보고 있다고요? 잘하는 짓이다 아주 그냥. 갈갈이를 지금 어디까지 돈을 내는 거예요? 유물도 왜 하이엔드를 끼고 있어요 지금 레벨에. 뭐하는 짓이야. 이것도 갈아서 만든 거잖아. 소녀가 한 개도 없는데 지금. 어? 이거를 지금 본주님 레벨대에서 갈갈이로 만드는 짓을 하고 있어요. 왜? 얘는 도대체 깃털 어디 갔어 또? 그럼 마음에 안 들면 가는 거예요? 도대체 이렇게 해서 spec up 언제 하려고 그래요? 이렇게 해가지고 고인물도 안 하는 짓을 본인이 하고 있네. 악단 깃털이 한 개도 없잖아. 한 개도. 뭘 보고 있다는 거야 도대체. 내 영상을. 방송도 뭘 보고 있다는 거고. 추억이 낮은데 왜 이래? 원충시계가 분명히 있었을 텐데 2레벨까지 성유물을 돌았다면 다른 게 어? 왜 공포예요? 이러니까 부업을 이런 억지스러운 걸 끼지. 원충 30%짜리 치약이 많이 붙은 걸 껴야 되는데 원충시계 끼고. 응? 라이덴이 왜 이래요? 원충시계를 쓰는 이유가 부업을 잘 챙기기 쉽거든요? 이게 왜 이래 스탯이. 치약이 너무 낮아 GP에 비해서. 닐로는 이렇게 껴도 돼. 별 상관없어. 내가 이거 몇 번 얘기해줬지만 이감로 그거 이 처남이랑 별로 차이도 안 나요 이거 체감상. 이거 이 정도로까지 갈갈이 하는 건요, 모험등급 60도 힘들어요. 모험등급 60도 60 가지고 힘들다고. 60이 아니라 65레벨 정도 기준 잡아야 좀 여유가 이렇게 빠듯하게 나는 거지. 싹 다 갈아도 여분이 나오는. 라사캅에 쓰고 싶다면서 이거 지금 성유물 돌려 쓰고 있는 거예요? 유물을 왜 돌렸어 도대체? 이 귀찮은 짓거리를 왜 이 게임 프리셋을 안 만들어주는데 앞으로도 안 만들어줄 거예요 절대로. 프리셋을 안 만들어주는 이유는 추론하면 간단해. 프리셋을 만들어주면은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를 너무 쉽게 해버리니까, 어? 그러면은 성유물을 좀 덜 돌 거니까 얘네들 입장에선 더 돌게 만들어야 되니까 프리셋은 절대 안 내놓을 거야. 그러니까 이 바꾸는 것도 이 일인데 행추는 원충이 왜 이렇게 낮아요? 180은 넘어야 돼. 기초공격력 높은 무기 쓰는 건 좋아요. 높은 무기 쓰는 건 좋은데 그래요. 뭐 원충은 그럭저럭 나오네 그래도. 자, 70에 166, 221. 적사지. 이게 딜은 세요. 딜은 센 무기예요 향릉 기준에서.
원충이 근데 맞추기가 너무 힘들지. 표기상으로만 좋고 DPS만 얘기하는 거면은 라사카베가 제일 셀 거고, DPS만 얘기하면 이거랑 그 다음에 나이다, 행추, 시노부 쪽이 아마 엄청 우월하겠죠. 여기서 야란 넣어도 되고, 그 다음에 대장덱 또 이야기하러 가면 라이덴, 미코, 카즈하, 베넷 요렇게 두 개 잘라도 되게 깔끔해요. 밑에 있는 애들 키우기 싫으면은 한 요렇게 써요. 차라리 요렇게 요렇게. 이 덱도 되게 괜찮아요. 괜찮고, 좀 상성을 덜 맞고 싶으면은 나행시 쪽 좀 키우고, 나이다, 행추, 시노부 셋 중에 하나는 키워져 있어야죠 최소한. 그리고 타이나리 미코 덱도 엄청 셀 거예요 이거. 왜냐면 나이다가 6돌이니까 이것도 엄청 강할 거고, 닐루 덱 같은 경우에는 어마무시하게 강하진 않아요 본주님 입장에서. 지금 요렇게 해버리면요 본주님이요 나중에 그냥 장난기 다 빼고 얘기해드리면요, 이 속도로 맞춰서 가면은 애들 하나씩 하이엔드 맞출 때까지 그냥 계속 도는 건데 다 캐릭이 안 돼요 나중에 가면 갈수록 이러면은. 그러니까 유물 같은 경우에는 한 준종결 이상 정도까지 하고 하나씩 여분 캐릭터를 키우고 그런 식으로 하는 건데, 급하게 덱을 늘리라는 게 아니라 너무 하이엔드 쪽 위주로만 가려고 해요 지금. 너무 하이엔드 안 좋아요 습관이. 유물 갈갈이도 함부로 하면 안 되는 게, 많이들 착각하는 게 모험 등급 한 56, 57쯤이면 성유물 보는 눈이 완벽하게 열린다고 생각하는데 절대 아니야. 절대. 상단 보는 거 보세요 여러분. 내가 조립하면은 스탯이 더 좋게 나오는 경우가 훨씬 많죠. 훨씬. 근데 본인이 그 가능성을 다 잠궈놓고 일단 강화를 하다 보니까 이게 맞는 건지 안 맞는 건지 확인할 방법이 없어요. 다 갈아버리면은. 보편적으로 그냥 냅뒀다가 보면은 이게 이것저것 유물이 파츠가 바뀌면서 스탯이 더 좋게 나오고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가지고 이게 갈갈이 함부로 하면 안 돼요. 어느 정도는. 예를 들어 치확이 한 줄이라도 붙어있으면 그런 거 살려놓고, 뭐 원충시계가 있으면은 뭐 원충시계도 뭐 치확이나 CP 한 줄 있으면 뭐 그런 거 살려놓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살려놓을 것들 좀 잠궈놓고 이렇게 한 다음에 그 다음에 갈갈이 해가지고 쓰레기들 이제 갈아서 만들고 이렇게 하는 건데, 이거를 접목을 이상하게 하면은 다 갈갈이만 돼 있는 상태가 돼가지고 그냥
57렙에 이렇게 센 거 처음 봄.
이게 스탯 딱 표기상으로만 보이는 거를 맞추려고 하게 되거든. 안 좋은 습관이에요. 그나마 좀 잘 맞추긴 했는데, 덱도 세요 지금. 풀별이 안 될 수가 없어요. 안 될 수가. 저번 나선이야 뭐 그래 억까 좀 있었으니까 그렇다 치는데, 지금 봤을 때 제가 보기에는 본주님은 좀 애들을 너무 하이엔드로 좀 보지 마세요. 제 스탯 기준으로 보지 마세요. 본주님 눈에, 본주님 레벨에서 기준점을 저로 잡으면 안 돼요. 제 거보다 스펙을 한참 낮게 봐야 되는데 너무 높아요, 평균치가. 지금 해줄 수 있는 조언은 다 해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런 나행시 쪽 쓸 수 있는 메인딜로 하나쯤은 키워놓고 타이나리도 나중에 키워놓고 한 요 정도로 보면 되는데, 문제가 폰타인이 코앞인데 3.0부터 했는데 얘네들이 언제 나온 애들인데 얘네들 한 명도 못 키우는데 지금 폰타인 넘어가야 되는데 뭐라도 없고 이제 어떡해요. 폰타인에서도 본주님 마음에 드는 애들 나올 때마다 저렇게 뒤에 처박아놓고 성유물 다 갈고 이러게? 만약에 폰타인 유물 나왔는데 폰타인 뭐 반대편 유물이 별로고 한쪽만 좋아. 그래가지고 뭐 이번에 이제 갈갈이를 절연의 기치까지 열어준다고 합시다. 그러면 또 절연의 기치 하루 종일 갈고 있을 거 아니야. 근데 도금은 나타나가야지 열어줄 건데 도금은 또 언제 캐고, 얘네들 도금 끼고 해야 되는데 지금. 본주님 제발 좀 하나씩 덱을 한 버전에 한 개씩 좀 늘리겠다라는 생각이라도 좀 하세요. 한 버전에 한 개씩이라도. 그러니까 덱을 늘리는 거보다도 캐릭터를 한 버전에 하나씩만 키우자, 이런 생각을 가져야지. 자, 예를 들어 드릴게요. 예를 들어 드리면요, 신규 지역이 열리면 보통 거기 성유물을 존나 뺑이 쳐야 돼요. 이거를 보통 몇 버전 하냐면은 이 두 버전에서 세 버전쯤만 정석적인 루트를 알려주는 거예요. 정석적인 루트. 두세 버전쯤 하면은 최소한 준종결 이상급 되는 유물이 나와요. 그러면은 신규 지역이 열리기 전에 뭘 하면 되냐면은 책이랑 신규 지역 열리기 전에 책이랑 모라를 최대한 캐는 거예요. 이러면은 신규 지역을 가서도 성유물만 돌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신규 캐릭터 육성 속도가 엄청나게 빨라요. 그러면 신규 지역에서 뭐만 하면 되냐면은 유물, 특성작, 재료만 모으면 끝이야. 이게 템포가 따라 붙어줘야 되는데 지금 본주님 도금도 없고 뭐 기치도 여분이 없고 이런 상태이기 때문에 이 분명히 본주님이 다른 그 버전 때 키울 수 있는 여력이 있었는데 다 날린 거거든요. 하이엔드급으로 간다고 지금. 이게 이러면은 나중에 가서 이제 어떤 현상이 벌어지냐면은 폰타인 가면 폰타인 개사기라고 하는 뭐 예를 들어서 포칼로스라고 하자. 물의 신 뭐 개사기로 나게 뻔하지. 물의 신만 키워져 있어. 그때 가면은. 그리고 뭐 물의 신이 뭐 다양한 덱을 씁니다. 이런 캐릭터를 씁니다 하는데 그 캐릭터 키울 여력이 없어. 그러면 뭐에 손대게 되냐면은 레충임. 레충 손을 대는데 레충 같은 경우에는 레지 충전이 한 3충에서 한 많게는 4충까지 손대게 되거든요. 이게 계속 늘어요. 계속. 계속 늘어요. 그러면 이게 급격하게 키우다 보니까 사실 레진 충전만큼 현자 타임 가속화되는 게 없거든요. 왜냐면은 내가 좀 더 정교하게 키웠으면은 이게 레충에 안 들어갈 것들을 캐릭터로 더 들고 올 수 있단 말이야. 레진 충전 같은 경우에는 그냥 하루 예를 들어서 내가 한 4,000원 썼다, 5,000원 썼다, 그냥. 근데 아무것도 안 나왔다. 그러면 그냥 그러고 끝이야. 웬만하면 원석은 캐릭터를 보유하는 쪽으로 쓰는 게 제일 현명한 선택이거든요. 그러니 지금부터라도 좀 적당한 수준에서 타협보고 좀 키우세요, 제발. 그러니까 이걸 어떻게 써야 됐냐면은 본주님 같은 경우에는 3.0 스타트지. 3.0에 도금을 돌았다. 그러면 3.2에 끝났겠지. 그러면은 3.2에 이제 그 나이다, 닐루덱 완성이 당연히 됨. 당연히. 좀 처음엔 답답하니까 뭐 그래요. 가무 키울 수 있지. 그래서 가무 키우고 뭐 배양도 키울 수 있어요. 근데 이게 원신 맵 탐험하면은 요즘 주는 재화량이 옛날이랑 비교가 안 돼요. 제가 하던 초창기 때랑은. 그래서 그런 것도 좀 하고 뭐 이벤트 꾸준히 했고 하면은 재화가 양이 상당히 많거든요. 그러면 이제 이런 거 완성이 됐다 하면은 이제 기치가 3.3 때 나왔죠. 그러니까 이 3.3이라는 게 아야토 라이덴이 나왔어. 라이덴이 3.3에 나왔으니까 3.3부터 3.5까지 기치를 돌았다. 그러면 라이덴 덱이랑 닐루덱, 나이다, 얼추 윤곽 잡히지? 윤곽 잡히고 여기서 알하이탐이나 아야토, 사이노 셋 중에 윤곽이 나와요. 왜 나오냐면은 도금을 돈 게 있으니까 사이노나 알하이탐은 무조건 나올 거고 아야토는 검투사를 쓰니까 자연스럽게 유물이 갖춰진 상태였을 거야. 그쵸? 이 상태가 완성이 되고 3.6쯤부턴 책이랑 모라 특성 정도 조금씩, 아니 3.6부터는 특성 정도 보강했으면 어느 정도 마무리되는 단계가 됐을 거고, 3.7에는 3.7부터 최대한 책이랑 모라 이런 거를 모아주고 주간 보스 재료 모아두고, 주간 보스 재료 같은 경우에는 용매 같은 거를 모아두고 넘어갈 준비를 슬슬 해야 하는데 다 끝나버림. 본주님 이 과정이 없어요. 이 과정을 지금 다 설명해드렸어요. 본주님이 해야 되는 정석적인 루트예요. 이게 루트인데 본주님 같은 경우에는 어떤 루트를 밟고 있냐면은 3.0 스타트 해가지고 하이엔드 될 때까지 그냥 가라. 그리고 유물도 뭐 그냥 유물 되는 족족 다 가라. 다. 뭐 모으는 것도 없어. 그래가지고 이게 언제 끝날지도 모르는 갈갈이와 성유물 작을 하다 보니까 3.8인데도 여유가 없어. 이게 본주님이에요. 원래 이런 식으로 과정을 이제 밟는 건데 눈 뜨고 보니까 지금 여기인 거예요, 여기. 그러니까 지금부터 이 과정을 다시 밟아야 돼요. 근데 이제 폰타인이 코앞이라 어려운 거지. 더 해줄 말은 없어요. 네, 여기까지. 오늘 6명이라 빨리빨리 와야 되는데, 네, 설명을 좀 많이 해줬다.